어떤 분들은 막 그 귀접 현상을 막 즐기기도 해요. 오늘은 그 귀접 현상이 느껴지려나? 막 찾아올려나? 막 이렇게 느껴지기, 뭐 기다리기도 하고, 평소에 <laughs> 이렇게 이성을 만날 뭐 그런 기회가 많이 없어서 뭐 귀접 현상에 막 의존을 하는 건지 <laughs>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런 사람들도 봤어. 남자는 여자한테 당하거나 여자 귀신, 여자는 남자 귀신한테 당하거나 뭐 이럴 때도 있지만, 어떨 때는 보면 이제 그 이성, 동성지간에 귀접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, 그러니까 그게 내가 갖고 있는 이 양기를 뺏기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거기에 심취하고 빠지고 망상 이런 거는 버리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백호신궁 이다영입니다. 제가 오늘 신당에서 이렇게 예쁘게 한복을 차려입은 이유는 오늘 신들린 연애 비하인드 2 찍고 왔습니다. 찍고 방금 들어오는데 우리 김 감독이 뭐 귀신에 대한 이야기 또 뭐 궁금한 거를 또 물어보신다는 거예요. 또 뭐가 궁금한지 한번 뭐든지 들어와 보십시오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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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제가 보면 귀접을 당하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말 그대로 기가 약하고 신체적으로 봤을 때는 면역이 많이 떨어져 있고 기력이나 체력이 많이 다운돼 있을 때 이제 본인이 어떤 영적인 기운에 눌려서 또 이제 그런 귀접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신체 건장하신 분들인데 이사를 하시거나 어떤 사업장을 옮기시면서 그 터에서 이제 타고드는 기운에 이제 귀접을 당하는 경우도 종종 보긴 했어요. 가위 눌림 현상하고 귀접 현상하고는 사실은 좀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, 그런 가위 눌림이나 귀접 현상에 당하는 원인은 비슷하죠. 체력적인 기가 딸림이나 이제 면역 체제가 떨어져서 그리고 이제 그 터에서 타고드는 기운, 그리고 또 뭐 거리 노중이나 어떤 상문에 따라드는 기운에서 그럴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귀접을 당하는 경우는 남자는 여자한테 당하거나 여자 귀신, 여자는 남자 귀신한테 당하거나 뭐 이럴 때도 있지만, 어떨 때는 보면 이제 그 이성 동성지간에 귀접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, 그러니까 그게 여잔데 여자하고 이제 관계를 맺는 뭐 그런 식의 뭐 형상도 전 들어봤거든요. 이 여자분이 이제 제자 몫인 거죠. 말 그대로 제자의 사주인데 아니면 신명의 이런 그런 계시를 할 때 이제 귀접처럼 뭔가 이렇게 장군님이 형상, 남자의 형상으로 귀접이 되거나 이제 여자의 형상으로 귀접이 되거나 뭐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어요. 요즘엔 있잖아요, 보면 뭐 어떤 뭐 의뢰하시는 분들, 사연 올리시는 분들 보면 제가 귀접을 너무 많이 당해요 하시는 분들이 보면 의외로 또 남자들도 많아요. 남자들도 많고 어떤 분들은 막 그 귀접 현상을 막 즐기기도 해요. 오늘은 뭐 그 귀접 현상이 느껴질려나? 막 찾아올려나? 막 이렇게 느껴지기, 뭐 기다리기도 하고, 평소에 <laughs> 이렇게 이성을 만날 뭐 그런 기회가 많이 없어서 뭐 귀접 현상에 막 의존을 하는 건지 <laughs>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런 사람들도 봤어. 이런 사람도 봤어. 정말 신체 건강하고 정말 이렇게 좀 튼튼한 사람이 어느 집을 이사를 가고 그 뒤로 사람이 이제 시름시름 앓는 거죠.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눈 밑에 다크서클이 막 내려오고 뭐 이제 피골이 상접한 것처럼 사람이 체격은 건장한데 뭐 기운 자체가 굉장히 찰색이 어두워 보이고 그렇게 이제 사람이 변하는 걸 봤어요. 근데 그 사람이 왜 그런가? 그 귀접 현상을 당하면서 그 본인의 기운마저 뺏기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인간으로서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에너지, 모든 기운 이런 게 점차 소멸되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운들이 없어지면서 삶의 의욕도 자꾸 저하되고 뭔가 이게 기력도 떨어지고 뭐 이런 분들도 봤어요. 어쨌든 좀 약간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성분들도 이렇게 뭐 귀접을 당했다든지 뭐 귀접 현상 때문에 힘들다든지 뭐 그런 이야기를 남자분들보다는 좀 많이 이렇게 소통하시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상관없이 귀접 당하는 경우를 많이 봤죠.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막 양기가 빨린다 그러잖아, 우리가. 이러다 보니까 절대로 이게 사람을 살아가면서 그게 도움이 되진 않아. 절대 도움되지 않아요. 뭐 이렇게 성적인 어떤 그런 뭐 쾌락이라든지 뭐 그런 거를 느끼고자 막 그걸 귀접을 막 간절하게 원하고자 이런 게 아니고 말 그대로 당한다. 어떤 기운에 눌린다. 어떤 기운에 내가 이렇게 뭐가 침범을 당한다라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살아가면서 좋을 수 있는 기운을 뺏기는 거니까 귀접은 현상은 사실 좋지 않지. 가위 눌림 또한 마찬가지로. 근데 이제 사실은 이 귀접이라는 게 약간 망상증이랑 같을 수도 있어요. 본인이 이제 그런 귀접 현상을 느끼면서 뭔가 성적인 쾌감이나 쾌락을 느끼고 그런 부분에 본인이 이제 좀 너무 만족을 하고, 예를 들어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막 심취하고 빠져버려서 잠들기 전에 꿈을 꿀 때 막 그랬으면 좋겠다 희망을 하기도 하고, 그런 거를 뭐 바라기도 하고, 어떤 분들은 막 부르기도 하고, 오늘 밤에 또 막 나타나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. 그런 게 사실은 본인의 망상증도 굉장히 크거든요. 망상증이나 이렇게 뭐 허구, 현실성 없는 이야기들, 그런 거는 사실은 이렇게 어떤 뭐 무속적인 행위나 무속적인 이렇게 살풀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의학적인 치료도 하셔야 돼요. 우리가 진단을 했을 때 터에서 어떠한 기운 때문에 그렇게 막 귀접이나 가위 눌림이 있다 그러면은 그 터를 눌리는 비방이나 뭐 이제 부적을 한다든지, 터 중에서도 내 방에서 어떤 그런 수맥이나 어떤 기운이 음기가 흘러서 그런 기운이 더 많이 타면 내 방이 아닌 다른 방으로 방을 옮기든지, 아니면 내가 누워서 자는 침대 방향이 머리 방향이 그런 쪽으로 많이 흘러서 더 그럴 수 있다면은 이 침대 머리 방향을 바꿔준다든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비방으로 그 자리를 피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붉은 팥을 내 나이만큼 붉은 팥을 해서 팥 주머니를 해서 머리 밑에 베개 밑에 넣는다든지, 아니면은 팥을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서 침대 밑에다가 아랫단에다가 넣어놓고 잔다든지, 그러면 내가 자는 이 침대 주위에는 허주나 악귀, 액운이 타고들지 못하게 이제 비방을 할 수 있죠. 그리고 사람이 이제 뭐 보약, 그러니까 보기, 기를 보충한다. 내가 이렇게 잠을 더 많이 못 자면 기가 많이 허하고 쇠해지거든요. 그래서 잠을 좀 충분히 잘 수 있도록 본인이 이제 보약을 한다든지 면역 체계를 올려주면 이제 본인 기가 어떤 나쁜 음기를 눌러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이제 비방이 될 수가 있어요. 귀접은 사실 여러분 정말 좋은 게 아니에요. 내가 갖고 있는 이 양기를 뺏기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거기에 심취하고 빠지고 망상 이런 거는 버리셔야 됩니다. 현실적으로 사람 만나서 이쁘게 사랑해야지. 여러분 뭐 좋은 나이에 이쁜 나이에 사랑할 수 있는 나이에 많은 인연도 만나보고 좋은 사람도 만나보고 그렇게 인연을 잡고 결혼을 하셔야지. 그 귀신들이랑 접신해갖고 그 귀접하고 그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무당들도 요즘에 연애를 합니다. 요즘 MZ세대 신들린 연애 보셨죠, 여러분? <laughs> 신들린 연애 얼마나 이쁘고 젊고 아주 똑똑한 무당분들, 사주하시는 분들, 점성하시는 분들 나옵니까? 명리하시는 분들. 여러분들도 이쁘고 서로 간에 그냥 행복하게 그런 인연을 만날 수 있도록 귀접 이런 거에 빠지지 마시고, 너무 기운이 딸렸나 보다, 요즘에 내가 너무 피로했나 보다, 과로했나 보다, 본인이 탈탈 털어버리시고 밥도 많이 드시고 잠도 푹 자고 그렇게 수면의 질도 높여서 내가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도록 귀접이나 가위 눌림 현상은 분명히 이겨내고 없앨 수 있는 거니까 본인들이 스스로 노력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쁘게 메이크업까지 하고 여러분들이랑 만나뵐 수 있어서 또 자신감 있게 더 얘기했는데 다음에 또 이쁘게 또 차려입고 여러분이랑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내일도 밝고 희망차게 미래를 그려볼 수 있는 좋은 날이 되시기를 오늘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